배우 최민수가 첫 개인전을 연다. 전시를 기획한 써포먼트갤러리 측은 최민수는 십여 년 넘게 디오라마 작품과 회화 작품 등 작업을 꾸준히 해오고 있었다. 면서 드로잉 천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탄탄한 실력과 예술적인 감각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모습을 보면 아티스트의 재능은 정말 타고나는 것 같다. 고 소개했다. 형태와 색채, 다양한 그림 속의 문구로 자신만의 언어를 생성, 재구성하여 그의 작품 속에는 해학과 위트가 스며있다고. 작가 최민수의 첫 개인전은 서래마을에 위치한 써포먼트갤러리에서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열린다. 전시 관람은 네이버 예약을 통해 진행된다. 한편 갤러리 서포먼트 측에 따르면 팔월 육일 토 에는 최민수 작가의 아티스트 토크가 진행된다. 작가의 작품 세계를 듣고 소통하는 시간으로 써포먼트갤러리 인스타그램 디엠을 통해 신청할 수 있다. 선착순 스무 명이며 참가 비용은 오만 원이다. 아티스트 토크 참가자 전원에게는 최민수 친필 사인이 담긴 판화를 증정한다.